오늘 읽으실 말씀은 호세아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찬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벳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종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을, 없으리라. 마지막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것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여호수아서 오 장 장제목을 보니까 이 우상 숭배를 경고하다, 이제 우상 숭배를 경고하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어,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생태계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사람은 서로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는데 좋은 것도 영향을 받지만 또 좋지 않은 것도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특별히 이제 리더급, 어, 왕과 제사장, 이제 다스리는 사람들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과 제사장들, 이제 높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또 이렇게 영향이 갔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배경을 보니까 이 북이스라엘 여호보아, 여로보암 이 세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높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또 악행을 저지르는데 이 백성들이 묵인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때로는 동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여로보암 이 세 때가 국력도 강하고 또 풍성하고 또 힘이 셀 때, 모든 것이 풍요로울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한 게 그렇게 그 지도자들의 악행을 보면서도 백성들은 먹고 살 수 있으니까, 편하니까, 풍요로우니까 이런 지도자, 지도자들의 악행을 묵인하고 동조했습니다. 먹고 살았기, 먹고 살기, 살만했기 때문에. 그러다가 결국은 지도자, 백성들 모두 다 망하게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넉넉하니까, 그러니까 풍요로울 때가 가장 위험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넉넉하고 풍요로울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돌아봐, 돌아보고 또 죄를 돌아보기 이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이제 돌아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어, 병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면 오히려 고치기 쉽습니다. 병원 가서 몸이 아프기 때문에 어, 그것을 이제 살펴보고 진찰하고 또 고칠 수 있는데, 증상이 있으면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데 또 증상이 없는 병, 이런 병들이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뭐 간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증상이 없어서 또 증상이 나타났을 때 병원에 갔더니 뭐 이미 늦었습니다. 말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손쓸 수가 없습니다. 어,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상황이 이랬습니다. 선한 왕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예, 악했지만 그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백성들은 오히려 동조하고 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하고 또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선지자들을 핍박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호세아 오 장에서 이 우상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시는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니까, 상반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들으라, 깨달으라, 귀를 기울이라. 비슷한 단어들을 갖지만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강조하시고 또 강조하시고 또 강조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는 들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 말씀하십니다. 제가 신앙을 좀 돌아보니까 제가 신앙이 가장 뜨겁고 열정적인 때가 언제였나 생각, 생각해 보니까 이십 대 초반 때 신학교에 이제 딱 들어갔을 때가 가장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설교 한 번도 못 해봤으면서도 내가 말씀으로 한국교회를 변화시키리라 이런 각오로 있었고, 또 사역도 한 번도 못 해봤으면서 내가 이 대한민국 교회의 거목이 되리라 뭐 이렇게 막 뜨겁게 열정적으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뭐 수요 예배는 수요일은 수요 예배를 가고 또 금요 예배는, 금요일은 금요 기도회를 가니까 우리 목요일 날 이제 그 신학교 동기들끼리 우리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또 열한 시에 기숙사 점호가 끝나고 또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뭐 말씀도 없이 나눔도 없이 그냥 찬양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어, 시간을 보니까 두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 느낌은 기분은 삼십 분밖에 안 지난 것 같은, 야, 두 시간이나 우리가 기도했다고? 이럴 정도로 뜨겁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을까 돌아보니까 말씀에 젖어서 살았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들은 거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신학교니까 새벽기도 가고, 또 밥 먹고 오전에 또 수업하고, 또 수업 시간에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이런 거 계속 듣고, 또 점심 되면 채플 또 예배드리고, 또 오후에 또 계속 수업 듣고, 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계속 듣고, 또 수업 끝나면 또 과제한다고 또 성경 읽고 신학서적 읽고 신앙서적 읽고 이렇게 계속 들으니까 신앙이 점점점 더 열정적으로 굳건해지고 세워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신학생이니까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우리도 이렇게 뜨거운 신앙, 뜨거운 열정 이것을 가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제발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라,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깨달으라, 제발 좀 깨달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듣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그것을 듣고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자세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수백 번, 수백 번도 아니죠, 수천 번 요셉아 똑바로 앉아, 어깨 좀 펴, 허리 좀 펴 이렇게 수백 번, 수천 번 얘기하셨는데 예, 듣질 않았습니다. 듣긴 들었는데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가 그때 한 번만이라도 깨달았으면 제가 자세가 참 지금 좋았을 텐데 예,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수백 번, 수천 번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 깨닫지 못하면 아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깨닫는다라는 것은 뭔가의 액션, 행동, 순종을 포함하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듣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듣고 또 깨닫고 이것을 어, 내꺼 시키, 내꺼화시키고 그리고 그것을 순종하고 또 그것을 적용하고 사, 그렇게 말씀을 적용하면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패역한 우상숭배에 젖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를 기울여라. 뭐 듣는 것, 깨닫는 것 중요한데 또 그만큼 중요한 것이 잘 들어야 됩니다. 귀를, 귀를 딱 열어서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좋은 것도 많이 듣지만 또 좋지 못한 것도 계속 우리가 들을 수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좋지 않은 것을 자꾸만 들으면 예, 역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또 건전한 신앙, 올바른 신앙을, 그런 말씀들을 우리는 계속 잘 들어야 됩니다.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어제 또 이단 세미나를 통해서 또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듣는 것, 깨닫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가 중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을 딱 잡고 그것을 잘 분별해서 잘 귀를 기울여서 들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우상숭배에 젖어 있는 지도자들, 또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잘 들어라, 그리고 좀 깨달아라, 그리고 또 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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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여서 잘 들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일 절을 보니까 어, 들으라, 깨달으라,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하나님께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딱 떠오르는 시가 있었는데 이율걸 시조시인입니다. 시조시인의 팽이라는 시가 딱 떠올랐습니다. 팽이, 제목 팽이입니다. 쳐라, 쳐라, 팽이를, 팽이는 쳐야 됩니다. 쳐라, 가혹한 매여, 무지개가 보일 때까지. 제가 어렸을 때 이제 팽이치기를 했는데 문방구에서 나무로 만들어진 팽이를 팔았습니다. 근데 그것을 사면 심을 박아야 됩니다. 아래에도 심을 박고 위에도 심을 박아야 되는데 그 중심, 센터를 잘 잡아야 됩니다. 그냥 그 미숙한 일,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생이 박으면 팽이가 돌지도 않습니다. 막 넘어지고. 그래서 잘 박아야 되는데 동네에 이제 장인, 심 잘 박는 장인 형이 있었습니다. 그냥 가서 해달라 그러면 귀찮아서 안 해주니까 풀빵 몇 개 이렇게 사서 주면 또 고맙다고 잘 해줍니다. 그래서 딱 팽이를, 심을 딱 센터를 해서 잘 딱 박으면 잘 돌아가는데 그 나무 팽이 위에 이제 그림을 그립니다. 크레용으로. 크레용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냥 색깔 덕지덕지 그냥 떡칠을 했습니다. 딱 팽이를 봤을 때는 되게 볼품없는 팽이인데 그거 팽이가 중심이 잘 잡혀서 빠르게 딱 팽이를 잘 쳐서 빠르게 돌면 그 팽이가 어떻게 됩니까? 그 떡칠한 덕지덕지 여러 가지 색깔로 칠한 팽이가 돌면 무지개 빛깔로 아름답게 잘 이렇게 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팽이는 쳤을 때 아름다운 무지갯빛을 냅니다. 또 이 시를 보니까 쳐라, 예, 나는 꼿꼿이 서서 너를 증언하리라. 예, 우리 팽이는 계속 쳐야지 계속 꼿꼿이 또 빠르게 중심을 잡고 예, 잘 돌아갈 수 있습니다. 어, 오늘 하나님께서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심판의 목적이 때리는 것, 때리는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보고 하나님은 너무 가혹하신 분 아니시냐, 하나님은 너무 무시무시한 분이시 아니시냐라고 이해를 한다면 잘못 이해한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치는 것, 때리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도 팽이를 오래 돌리고 오래 돌리기 위한 목적이 있지, 팽이를 치기 위한 목적이 있지 않, 목적이 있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심판하시는 이유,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팽이처럼 아름답기 위해서, 또 곳곳이 세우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죄에서 떠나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또 그리고 또 신앙적으로 곳곳이 세워지는 것, 굳건히 세워지는 것을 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워지, 아름다워지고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바라봐야 될 줄을 믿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었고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미스바와 또 다볼, 이 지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메시지를 주십니다. 이 미스바, 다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승리의 상징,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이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 도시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패역한 나머지, 어, 우상숭배에 젖은 나머지 그 미스바와 이 다볼 산에서 산당을 짓고 우상숭배를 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는 내용입니다. 그 지명을 보면 어떤 메시지가 있냐면 이 미스바, 미스라, 미스바라는 도시의 뜻은 망대입니다. 높은 망대에서 마치 높은 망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보시고 지켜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처럼 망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리의 상징이 있는 도시입니다. 뭐 크게 성경에서 두 번 나온다, 뭐 나오지만 크게 중요하게 여호수아 십일 장에 보면 하솔왕 야빈이 나옵니다. 하솔, 하솔왕 야빈. 이 야빈, 하솔왕 야빈이 성경에서 수차례 등장하는데 야빈이 사람 이름이 아니라 애굽왕 바로, 그러니까 파라오, 그러니까 왕을 뜻하죠. 야, 야빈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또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이제 이 하솔 왕 야빈을 중심으로 열다섯 나라 족속 이상이 다 연합을 합니다. 성경을 보니까 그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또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해야 될 북쪽의 땅인데 그 수많은 나라들이 연합을 하고 백성들 군대의 숫자가 해변에 수많, 수많은 모래같이 많고, 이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몰살시키리라. 그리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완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스바 하면 떠오르는 것이 하나님의 지키심, 보호하심. 그리고 또 한 사건이 있는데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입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인데 도무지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무엘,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 너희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 건져내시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길 수 없는 전투를 바라보면서 신앙을 돌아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다 제거하고 또 보니까 그날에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온종일 금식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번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 백, 블레셋 백성들이 이제 딱 보니까 이 비무장 상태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이제 쳐들어오는 것이죠. 그때 십 절에 그 사무엘상 십칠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레를 내리셔서 그 강력한 블레셋 군대를 물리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를 두셨다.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 그래서 에벤에셀, 이 에벤에셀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미스바라는 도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의 상징, 하나님의 역사의 상징인 도시입니다. 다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볼 하면 떠오르는 것이 여사사 드보라입니다. 이십여 년 동안 이스라엘을 심히 학대했다. 하솔, 하솔 왕 야빈이 또 나옵니다. 야빈이 이제 왕이란 뜻이죠. 그래서 하솔 왕 야빈이 이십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히 학대하고 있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 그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여자 사사 드보라를 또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음성을 듣고 이 드보라가 이제 바락, 자신의 부하인 군대 장관 바락을 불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셨느냐, 예, 만 명, 예, 만 명은 큰 숫자 같지만 그 하솔 왕의 그 군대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숫자인데 이 만 명을 데리고 다볼로 가라, 다볼산으로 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같이 싸웠던 상대 적국 군대 장관이 시스라입니다. 시스라. 그가 병거들과 수많은 무리를 딱 이끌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신 거죠. 내가 너희들에게 내 손에 넘겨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병거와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하게 빠지게 하심에. 그래서 누가 하신 거죠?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맛보게 됩니다. 끝이 어떻게 되냐면 이 시스라, 그 강력한 나라의 군대 장관, 그 수많은 군대를 이끌고 왔던 이 시스라가 결국 도망해서 허름한 장막으로 이제 도망을 갑니다. 너무 피곤하고 지치니까 거기 장막에 있는 여인에게 나에게 좀 쉴 것과 먹을 것을 달라. 그래서 이 야엘, 어떻게 보면 힘없는 여인이죠. 힘없고 이름 없는 이 여인 야엘이 그를 이불로 덮습니다. 편하게 쉬십시오. 그리고 목마르다 그러니까 우유도 좀 갖다 주고, 그리고 깊이 잠들었을 때 그 관자놀이에 말뚝을 딱 박아서 결국 시스라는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떠난 그 나라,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받지 못한 나라는 결국 이렇게 허망하게 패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비록 연약할지라도 승리하게 된다라는 교훈을 준 그 메시지가 있는 곳이 이 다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자신의 역사를 다 알았다는 것이죠. 미스바, 다볼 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 역사 딱 떠오르는 곳인데, 그곳에서 산당을 짓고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분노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또 우리도 우리 삶으로 또 비춰서 돌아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돌아보았을 때 승리의 순간을 주셨고, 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장애물, 그런 어려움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셨고, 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 삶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붙잡고 또 신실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또 그렇지 못한 모습을 우리가 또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또 금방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때로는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또 이런 모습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 또 지도자의 패역한 어, 범죄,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예, 들으라, 예, 들어, 들어라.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깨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가 그것을 듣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중심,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잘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허락하시는데 이 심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아름답게 만드시기 위해서, 더 굳굳이 세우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그 말씀을 듣고 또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 하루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잊지 않고 그것을 붙잡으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신앙과 또 앞으로의 삶의 중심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심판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더욱더 견고히 세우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감사하며 붙잡으며 하나님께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